이장님의 발걸음이 바쁘다.
할로윈 파티를
시골 읍내 같은 정릉, 버들치 마을에 오늘 잔치라도 열리나 보다.
작년에는 할로윈 파티 때 알아요. 아, 알아요? 네, 알죠. 제 조그맣게 하려고요. 어저께 결정했어요.
파티 준비에 한창인 두잇 양혁진 이장님. 제주도 출신 이장님은 이천십육 년에 정릉과 처음 인연을 맺은 후 정릉의 매력에 푹 빠졌다. 그는 맑은 물에만 산다는 버들치를 발견하고 자연과 사람이 어우러져 살아가는 마을을 꿈꾸며 정릉천 보호활동뿐 아니라 이웃들과 소소하지만 재미난 일상을 만들어가는 일에 발벗고 나섰다. 행정구역엔 없는 버들치 마을은 어떤 마을인지, 그는 왜 이장을 자처하는지 이장님의 이십사 시간 속으로 들어가 보자. 파티 장소인 느티나무 옆 카페 달팽이는 이장님에게 사랑방같이 편한 곳이다. 느티나무에 반해 카페를 연 달팽이 사장님은 이장님의 든든한 동네 친구이자 지원군. 어느새 달팽이는 버들치 마을의 크고 작은 활동에 없어서는 안 될 거점이 되었다.
우와. 와, 이게 뭐예요, 이게?
이게요, 제주
우와!
딱새우 어묵탕인데요.
버들치 마을에는 밥상 모임이 있다.
드시고 제철인 애호박,
오늘은 특별히 할로윈 파티 전에 마을의 핵인싸들만 모였다.
애호박이랑 해가지고
제가 잘라드릴게요.
그래서인지 우리 이장님 기분이 몹시 좋아 보인다. 달팽이 사장님의 손맛과 정성이 듬뿍 담긴 밥상. 게다가 제철 재료로 만들어진 건강 밥상이니 밥상 앞에 모인 사람들의 손이 바쁘다 바빠.
알죠? 어쨌든 알려야 되고 우리도 이렇게 이렇게 좋아하는 사람들도 공부하는 사람도 모르고 잘 알기가 힘드니까 정말 우리가 여기서 누구와 어떻게 어 당연하지 당연하지.
당연하지.
<laughs> 어 그러니까
아, 두잇하고는 저는 정릉에서 처음 만나게 됐죠. 그래가지고 항상 많은 이야기를 하는 친구?
방금 했어요.
뭐 꼭 우리가 활동하는 것 외에도 다양한 주제에 대해서 뭐 미술, 뭐 지역 이런 것들에 대해서 같이 늘 재밌는 이야기를 나눌 수 있는 친구입니다.
우리 양 팀장님으로 말할 것 같으면 음, 우리 정릉천, 특히 정릉천을 위해서 온몸을 바쳐서 어, 그 활동을 하고 어, 계시는 분입니다. 요 없어서는 안 되는 분인 것이죠.
뭐 두잇하고 뭐 안, 안지는 칠, 팔 년 됐고 같이 일한 지는 삼, 사 년 됐는데 같이 일하게 된 가장 큰 이유는 굉장히 많은 마을 사업들이 있고 지원 사업들이 일어나지만 대부분 되게 단발성이고 그냥 금방 끝나고 없어지고 사라지고 이렇게 왔다 간 사람이 되게 많거든요. 근데 두잇은 남았어요. 그런 사업들이 끝나도 얘는 여기서 정말 꿈을 꾸기 시작했고 그것을 이렇게 정릉천이라는 정체성을 가지고 해보려고 했던 사람이고, 아, 그렇다면 옆에서 지켜보면서 저 사람이라면 내가 뭔가 같이 해볼 수 있고 도와줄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던 거죠. 그리고 이제 우리 성격이 좀 다르고 각자 능력이 좀 다르니까 그것이 플러스, 서로 플러스가 되지 않을까 했고 되고 있는 것 같지만 제가 도움을 많이 받고 있어요.
지글지글 삼겹살 굽는 냄새에 하나둘씩 동네 사람들이 모이고 파티가 무르익는다.
하나, 둘, 셋.
핸드팬 연주에 버들치마을 작은 음악회가 즉석에서 열리는 풍경. 잠시 평화가 깃든다.
이 친구가 정릉천 버들치를 테마로 곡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냥 지나친 환경이 있고 여기에서 어, 오랜 스토리가 있다, 그런 걸 쓰고 싶어서 앞부분에 이런 걸 넣고, 여기에 저희 우리의 천 우리가 지켜야 해. 어, 그런 의무가 있어 세상은 돌고 돌아 우리에게 돌아와.
우리 동네 매일 보는 천 그냥 지나친 환경.
우리 동네 정릉천.
나 어릴 적 처음 갇혀 있었네. 어느 날 마법처럼 문이 열렸어.
어깨춤을 추며 이제 흥을 올릴 시간이다.
우리 동네 매일 보는 천 그냥 지나친 환경.
이장님이 제일 열심이다.
그렇게 우리에게 다시 돌아왔어. 정이 든 것 같아.
오, 친구들 준비하고 있는 거야 이거?
우리도 이해해야 할 그곳에 오랜 스토리가 있어. 누구나.
오늘 마을 밥상 있는 날인데 꼭 초대하고 싶으신 분들 초대했고 또 군말 없이 와줘서 너무 감사하고요. 특히나 이제 어, 맛있는 마을 밥상 챙겨주시는 우리 네, 슬로우 카페 달팽이 사장님 다시 한번 감사합니다. 그리고 오늘 또 바빠 죽겠는데 할로윈 파티 하자고 해서 이제 해요. 또 이렇게 어, 삼겹살만 샀는데 어, 뭐 와인도 갖다 주시고 여러 가지 다 챙겨주어가지고요. 이렇게 군말 없이 함께 아 하면 어라고 이야기하는 마을 너무 좋은 것 같고요. 앞으로도 이런 마을 어, 잘 갖고 나가 보려고 해요. 버들치가 사는 마을 좋습니다.
이장님, 오늘은 어떤 재미난 일이 있나요? 근데 이장님은 왜 이장님이 되셨나요?
버들치가 사는 마을 꿈꾸고 있거든요. 버들치가 앞으로도 미래에도 건강하게 잘 자랄 수 있는 마을, 그래서 함께 가꿔보려고 하고 있고요. 그래서 뭐 팀장이라고 하는 것보다 아, 이장이라고 하면 더 좋지 않을까? 그래서 이제 자칭 버들치 마을 이장입니다 라고 소개하고 있고, 그래서 뭐 꼬마 친구들이나 청년들 그리고 동네 어르신분들도 어 우리 이장님 왔네 하면 기분이 묘하게 좋더라고요. 그렇지 않아요? 이장님이라고 불러줘요.
직접 커피를 내려 자원봉사 친구들을 맞이하는 이장님.
오, 맛있다. 왜
친구들에게 오늘 할 일을 설명한다.
딱 오늘 이제 그림 그리기 했었던 선생님이 오늘 오셔가지고서 이거 나중에 얼면 이렇게 빼가지고 이런 식으로 빼면 돼.
젤리로 만든 신제품 버들치 사탕이다.
어, 그리고 여기가 틈이 있는 거는 그냥 뭐 이렇게 빼면 되고.
이게 맞아?
그림 전공자 이장님의 손길이 더해지니 더 예뻐 보인다.
이거 이제 냉장, 냉동실에 넣어주는 거예요.
어디?
자, 오늘 하루 버들치 마을 활동 잘해봅시다. 아자!
조끼를 입고 밀짚 모자를 쓰고 정릉천 별동대로 변신한 친구들이 박스를 옮긴다. 이사용 박스를 정릉천으로 옮기는 별동대원들. 그 안에는 뭐가 들어있나요? 와! 전시회가 열리나 보다.
중간중간에
꽃과 식물을 그린 그림들이 하나씩 정릉천 담벼락에 자리를 잡으면 전시회 준비 끝! 이쪽에는 정릉천과 버들치를 그린 아이들의 작품이 전시되었다.
버들치야, 버들치야. 요즘 물이 많이 더러워져서 힘들 텐데 그 물속에서도 생존하는 튼튼한 물고기이구나. <laughs> 버들치야, 앞으로 계속 함께 하자꾸나. 아, 이게 이렇게 긴 거야? 아, 대박. 이렇게 딱 이상 있구나. 담벼락 전시회 준비하고 있고요. 일 년 동안 주민분들이 직접 그린 정릉천변에서 자라는 식물들, 예, 그림 그린 거 전시하고 있습니다. 주민 작가님들의 작품들입니다.
애쓰고 계십니다.
아, 이거 너무 예쁘더라.
예.
하니까.
어, 괜찮죠?
예.
냇가나 숲기가 많은 곳에서 잘 자란다. 어, 개천이 있어서 엄청 좋고요. 물가가 흐른다는 것부터가 너무 좋고요. 또 잣나무가 많아서 너무 좋아요.
버들치, 들치, 들치, 버들치.
버들치야 우리랑 놀자 어, 사생대회 어, 수상작품 전시했고요. 그리고 일 년 동안 주민 관찰자 열세 분이 어, 열심히 그린 작품 차곡차곡 쌓아가지고 담벼락에 전시했어요. 너무 뿌듯하고 어, 이 작품들이 이제 켜켜이 쌓여가지고 우리 정릉천 그리고 성북천에 좋은 정보로 알려지길 바라고 있습니다.
정릉천에 일 년 만에 왔는데 오리도 많아지고 물고기도 많아져서 날씨도 좋은데 산책하면 좋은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어, 정릉천이 왜 중심인지 알게 될 수 있는 하루였고, 이따 수질 체크 한다고 하는데 매우 매우 기대가 됩니다.
이거는 이제 산소 요구량. 그래서 바람을 빼주는 거야. 어, 물에 그 뭐냐 이제 수온과 이 피에이치가 보여. 빨리 하면은 한 시간 내로도 끝나긴 해. 근데 우린 이백사십.
장화를 신으러 달팽이에 왔다.
장화는 왜 신는 거예요?
저희 지금 수질 검사하러 가는데 신발이 젖을까 봐 신고 있습니다.
수질검사는 정릉천을 사랑하고 보호하는 정릉천 별동대가 꾸준히 해온 핵심 활동이다.
를 쓸게요.
별동대 조끼를 입으면 정릉천 어디에도 갈 수 있는 특권이 생긴다.
반 이상 들어갔어? 어, 오케이, 됐습니다.
정릉천을 이렇게 가까이서 접하니 버들치가 계속 잘 살 수 있도록 정릉천 생태환경을 잘 보존해야겠다는 다짐을 하게 된다.
주변에 있는 나무, 물에 가까이 있잖아.
이장님은 친구들에게 알려주고 싶은 게 많다.
아이템에 들어가서
어떤 식물들이 정릉천에 살고 있는지, 정릉천의 나무들이 얼마나 소중한 존재인지, 정릉천은 그렇게 생태 학습장이 된다.
예측할 수가 있지. 그래서 보기엔 되게 깨끗한데
장소를 바꿔 수질검사를 또 한 번 진행한다. 한번 해봐서인지 별동대 친구들 손발이 척척 맞는다.
지하수가 들어오면 갑자기 바뀌지. 다람쥐가 저 둥글둥글 하는 거 보고 싶어서 사람들이 이제 고민을 했는데 동주란 도시. 그래서 이 친구를 오늘 잘 들어가셨어요?
네.
네. 오늘 수질 검사했어요.
아, 네, 잘했어요.
네.
네. <laughs> 아이고, 안녕하세요.
네.
네, 네, 네. 반갑습니다.
가볼게요.
네.
돌아오는 길에 안부도 물으랴 동네 설명도 하랴.
그래서 요거를 보호수로
이장님은 항상 바쁘다.
이렇게 캔디들을.
수질 검사하는 시간에 별동대에 또 다른 활동이 있었다. 바로 버들치마을 아이들 공모전에서 상을 탄 친구들과 가족들이 참여한 정릉천 생태 투어 프로그램이다.
버들치 정답!
아침에 얼려둔 버들치 젤리를 들고 이장님이 나타났다.
오늘 너희들을 위해서 만들어 왔다? 머리부터.
나는 병아리 하트 거야.
귀도 따로 그려줬네. 이 서울에 진짜 그 시골에 있는 마을의 이장님 같으세요. 그러니까 진짜 그 주민들이 좀 행복했으면 좋겠다고 생각하시는 것 같고, 그리고 주민들의 일에는 조금 약간 발벗고 하시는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 예, 조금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정릉동이랑.
나 깜짝 놀랐어요.
버들치 음악회다.
대단하죠. 이런 요구를
이장님이 활동하는 정릉 삼동 주민자치회가 개최하는 동네 축제이니 이장님 가만히 있지 못하고 일을 찾아서 한다.
이런 분들을 초대한 적이 없어요.
너의 맘 깊은 곳에 걸어갈까요 끝까지. 나나
음악회가 한창 진행되는 가운데 이장님은 먹을거리 판매하는 팀도 살피고 주변을 돌며 행사 사진도 찍는다.
이장님.
네.
<laughs> 네.
이거 성북신문에 내려.
여기 음악회들은 좀
있어. 너가 끝에갖고.
맛있게 드세요.
네. 음악회 저희가 준비한 거.
아이고 따져봐야지.
알아요.
박신호.
이장님, 걷기 할 때 우리 만났는데요. 멋지고 잘났고 열심히 하시더라고요. 열심히 열심히.
지역의 발전을 위해서 항상 이십사 시 노력하시는 분, 항상 보면 밤에도 계시더라고요. 어, 밤엔 참 안 주무시나? 이런 생각이었어요.
전시가 끝났다. 이장님이 옮기는 박스 하나하나에는 주민 작가들과 버들치 마을 아이들이 그린 정릉천이 들어있다. 버들치, 청둥오리, 임동초, 개망초 다 셀 수 없을 정도로 많은 식물과 동물들이 사람들과 함께 정릉천을 이루며 살아간다. 이 모든 존재들을 소중히 여기는 마음이야말로 이장님의 마음이지 않을까 싶다.
수고하셨어요. 시간 되면 연락드릴게요. 네.
떠들썩 즐거운 동네 축제가 끝나고 이장님의 하루도 저물었다. 버들치 음악회 뒤풀이도 빠질 수 없다. 다들 고생하셨습니다.
우리 뭐 회장님, 부회장님 고생하셨고 이장님도 고생하셨는데.
네.
아, 버들치, 아, 정말 좋아요.
버들치 마을의 내일은 또 어떤 모습일까? 버들치 마을에 오면 이장님이 보고 싶을 거다. 또 봐요, 이장님.
이천십육 년도에 정릉천 물에 발을 담고 현재까지 이렇게 살아오고 있는데요. 너무 아름다운 곳인 것 같아요. 특히 도심 속 자연 하천이 갖고 있는 특별함 때문에 많은 분들이 향수에 젖고 아, 그때 그랬지라는 아름다운 추억들을 하고 있는데, 그 추억이 미래에도 잘 전달될 수 있도록 여기 모래톱처럼 함께하는 그 마음들, 특히 이제 우리 사람 중심이 아니라 함께 다양한 생물들이 함께 할 수 있는 어, 그 마음과 행동과 실천들을 어, 잘 쌓아서 우리 미래 세대에게 넘겨줄 수 있도록 했으면 합니다. 너무 버들치가 사는 마을 잘 갖고 봐요.